하루를 채우는 도시의 리듬 그 틈에서 마주한 숲의 숨결 도심의 일상은 그대로 자연의 여유는 제대로 감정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삶의 여유 숲의 여유로움과 도시의 편리 사이 당신의 하루가 더 특별해지는 단 하나의 시그니처 라이프 대전 문화공원 수자인 대전 문화공원 수자인에서 누리는 여섯 가지 프리미엄 전용 84제곱미터, 126제곱미터 타입으로 구성된 합리적인 분양가의 신축 아파트. 대전의 보물 보문산과 원도심을 동시에 누리는 대전 중구 민간공원 특례 사업지. 1호선 서대전 내거리역, KTX 서대전역, 그리고 예정된 2호선 트램까지 더 빠르고 가까운 쾌속교통 프리미엄. 아파트 밴드 평판지수 9위에 올라선 대전 최초 수자인의 특별함. 동문처대문처문화여정부터 충남대 등 다양한 교육시설의 우수한 교육환경, 충남대병원, 코스트코, CGV, 문화체육센터, 하나생명골파크 등 삶의 질을 높이는 생활인프라, 대전문화공원 수자인에서 완성됩니다. <놀람> Natural 럴 라이프. 사계절 내내 아름답게 펼쳐지는 대전의 봄을 보문산을 구문 전망과 약 15만 7천 제곱미터의 공원이 조성되는 대전 중구 민간공원 특례사업으로 풍부한 녹지공간에 삶의 여유와 자연을 더합니다. 멀티 인프라, 밴과 문화, 건강 그리고 삶을 풍요롭게 하는 모든 가치가 도심과 가까운 일상 속에서 삶의 질을 높이는 다양한 생활 인프라로 채워집니다. 패스트 트래픽, 더 빠르고 가까운 쾌속교통프리미엄 KTX 서대전역과 1호선 서대전 내거리역 예정된 문화역과 예정된 2호선 퀸택시 도시는 더욱 빠르게, 삶은 더욱 여유롭게 연결됩니다. 스마트 에듀 오늘과 내일을 함께 생각하는 교육환경 북문첩 대전국제통상공 문화여주 대문첩 대문주 한밭 도서관과 충남대까지. 다양한 교육 인프라 속에서 깊이 있는 미래가 시작됩니다. 눈 앞에 펼쳐진 보문산과 문화공원을 품고 대전 도심을 누리며 바라보는 삶 마침내 대전이 처음 만나는 수자인에서 시작됩니다 자연을 곁에 두고 도시를 품에 안는 일상 대전 최초, 삶의 가치를 더하는 수자인만의 특별한 프리미엄 숲의 여유로움과 도시의 편리함 사이 단 한의 시그니처럼 대전 문화공원 수자인